사도행전 107강 마음의 할례로 평안을 누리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을 둘러싼 에고를 벗겨내어 평안을 누리라. 너희는 영과 혼과 몸이 무엇인지 알므로써 완전한 평안을 누릴 것이라. 영은 영원한 말씀이요 진리요 사랑인 너희의 정체라. 혼은 에고요, 에고는 몸 안에서 태어난 우상 숭배자라. 몸은 하나의 아들을 분리하기 위해 만든 꿈이요 환상이라. 너희는 이 진실을 알고 모든 형제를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여 하늘의 평안을 누릴지니 평안은 사랑 안에서 나오기 때문이라. 사랑은 아낌없이 주는 것이니 잃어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기 때문이라. 사랑의 최대치는 기적을 일으킬 것이요 몸을 내려놓는 것까지도 흙으로 환원시킨 것이니 전체와 합류하여 또 다른 형태로 변화되는 것뿐이라. 그러므로 너희에게서 빼앗아가는 것은 아무것도 없나니 오른손에 있던 것을 왼손에 옮긴다고 해서 빼앗겼다 할 수 있겠느냐? 에고는 정신 이상이니 사랑을 두려움으로, 영의 강함을 약함으로, 생명을 죽음으로, 영혼을 유한으로 인식하는 혼돈이라. 너희에게 멀리하라고 촉구한 말은 이것이니 너희의 가짜 자아인 에고가 이미 소유하고 있던 생각을 멀리 치우라는 뜻이라. 너희가 멀리 버려야 할 생각은 하나님의 마음 성전을 더럽힌 망상이니 너희가 영의 제정신이 돌아오면 미친 생각으로 무너뜨린 마음 성전을 다시 세우리라.
무너진 사랑의 장막을 회복하기 위하여 성전의 동서남북 사면을 덮어놓은 네 가지 더러운 에고를 멀리 치워버리라. 첫째, 우상의 더러운 것은 이것이니 만물을 나타내 보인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만물을 겉모양에 따라 차별하는 에고의 망상이라. 둘째, 음행은 이것이니 시간 세상 너머에 있는 영원한 천국을 인식하지 못하고 시간 세상의 가상현실과 벗하고 있는 에고의 미친 생각이라. 셋째, 목매어 죽인 것은 이것이니 살지도 죽지도 않은 몸을 환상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호흡이 멈춘 몸을 죽었다고 생각하는 에고의 환상이라. 넷째, 피를 멀리하라는 뜻은 이것이니 영을 생명으로 알지 못하고 몸을 생명으로 착각한 에고의 환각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것들을 멀리 버려서 소각하여 사라지게 할 것이요, 오직 아들의 존재로만 남아서 아버지와 함께 기쁨의 춤을 추어라.